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독립군이 군자금을 쫙 나르는 그 임무를 수행하고 왔습니다. 아, 독립군이 군자금을 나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에, 과거 지금으로부터 약 뭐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서구식 식습관에 물들지 않고 그냥 보통 우리 동양식 밥, 된장찌개, 뭐 간장, 된장, 고추장이 썩썩 비벼 먹고 뭐 그냥 청국장 이렇게 찌개, 찌개 끓여 먹고 이렇게 살아왔어요. 그랬을 때는 이렇게 많은 질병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서구식 식습관, 뭐 얘기하면 그냥 미국식입니다. 그런 서구식 식습관이 들어오면서 질병의 이름도 변화됐어요. 과거에는 육십 세 넘어서 병이 발생한다 해서 성인병이라고 했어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이런 것들이, 물론 중풍, 뇌경색, 심장마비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육십 세 이상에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남녀노소에 관계없이 젊은 시절에 스무 살 때부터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습관병이라고 말이 바뀌고 있어요. 옛날에 간질이었던 거 지금은 그냥 뇌전증이라고 그래요. 이 병명도 바뀌고 이렇게 많이 변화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운동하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균형 잡힌 식사가 뭔지는 정확하게 얘기하지 못해요. 그냥 뭐 야채 과일 먹고 그리고 좀 많이 먹고 운동해라, 그 정도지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에, 오늘 내가 자전거 타면서 이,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왕창 큰일 났다. 이 생각이 <laughs> 퍼뜩 들었습니다. 왜 서구식 식단을 주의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질병의, 질병 발생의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딱 이 한 가지 분야로 국한해서 해마신경체, 즉 치매 관련된 분야, 기억력에 관련된 분야로 국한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구식 식단하면 대체적으로 그냥 고지방, 고당지수 식품이에요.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그 다음에 이 인공 감미료, 아시겠어요? 아, 그 다음에 고탄수화물, 이런 것들이 들어간 음식들이에요. 이런 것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이런 음식을 먹으면 학습과 기억에 필요한 뇌회로가 변경된다. 즉 얼빵해진다는 겁니다. 특히 이 해마와 전전두 피질에 의한 이 뉴런의 영향을 받는다. 여기서 해마는 뇌 영역 중에 관계기억 형성에 관여하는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에요.
그 들쩍지근한 음식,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기억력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암기 연습을 많이 하고 책을 많이 보고 숫자를 계속 많이 보면 해마 크기가 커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영국의, 에, 영국 런던의 택시기사는 영국의 그 복잡한 그 도시 골목골목을 다, 다 외워야 됩니다. 다 알아야 돼요. 그래야 택시 그 영업 그 허가증이 나와요. 우리나라의 그 고시 공부하는 것처럼 어려워요. 영국의 그 영업용 택시기사는 면허증 따기가. 거길 다 외워야 돼요. 일일이 어디 신호등이 어떤 체계로 바뀌었고 뭐 어떻게 된다, 그걸 다 알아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렇게 머리를 많이 쓰고 하는 영업용 택시 운전기사들의 뇌 해마 이 조직을 비교해 보니 머리를 쓰지 않는 사람보다 조직이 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제 암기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들의 뇌 해마 조직이 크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이게 내비게이션을 연구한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노벨상을 받아야 되지만 한편으로는 또 벌을 받아야 될지도 몰라요. 내비가 없으면 어디도 못 가요. 크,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 내비 기능이 뭐, 어, 길을 다 가르쳐 준다 해서 그건 좋다 이 말이야. 그러나 다른 분야에서 머리를 많이 쓰라 이 말이야. 그러면 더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과 설탕 함량이 높은 식사는 해마 손상, 이 해마 크기도 줄이고 기억력을 손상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해마 신경체 조직이 식사량 조절 역할도 병행하기 때문에 이 해마 조직이 적어지거나 손상되면 식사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과식하게 된다. 동양의학적으로 비위장 기능이 떨어지면 맛을 모른 채로 많이 먹어서 과식을 하는 것과 얘기가 같습니다. 아, 그래서 고지방 고당지수 식단, 즉 탄수화물 수치가 높은 이런 들쩍지근한 맛의 영양, 이런 공급이 과잉되는 경우 해마에 다양한 영향을 미친다. 무슨 영향을 미치냐면 서구식 식단이, 이거는 고지방과 고당지수 식품들의 가공식품들, 이런 것들이 해마가 건강하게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물질들의 발현을 방해한다.
기억 학습을 하는 이러한 조직들이 활성도를 높여야 되는데 그 높이는 그 물질들을 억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맛을 많이 먹는 사람일수록 머리가 멍한 이유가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을수록 머리가 멍해진다고 수없이 얘기했어요. 또 서구식 식단에서 포화지방을 많이 섭취한 결과 해마 내부의 인슐린 신호체계가 교란이 발생하더라. 그래서 해마 기능 및 관계 기억 능력 발휘에 제한을 둔다. 잠깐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을수록 머리가 멍해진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서구식 식단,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식품 첨가물을 줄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이 정제당이 많이 함유된 식단은 뇌세포를 손상시켜요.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되기 때문에 뇌세포를 손상하고 해마 내부 세포 간의 의사소통 효과를 떨어뜨린다. 즉 연락체계가 기능이 떨어진다. 그럼 뭐예요? 눈으로 보고 외부 이 식별 능력도 떨어지만 이 눈으로 봤던 외부 정보를 이 기억 저장 장치에 저장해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저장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냥 멍하다는 거예요. 에? 잘못된 식습관, 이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이런 정제당이 많이 함유된 이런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우리가 뚱뚱해져요. 그러면 인지통제력, 전전두 피질 기능과 작업 기억에 영향을 반복되는 얘기입니다. 들쩍지근한 걸 줄여야 된다. 더 무서운 얘기는 여기 트랜스지방이나 포화지방, 고지방, 고당지수식품, 서양식 식단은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혈뇌 장벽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혈뇌 장벽이라는 것은 또 새로운 용어인데 유독성 물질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기능이 혈뇌 장벽이에요. 근데 이 혈뇌 장벽이 기능을 제대로 못한다 이게. 그러면 유독성 물질로부터 뇌를 보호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다양한 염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뇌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면 뭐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이외에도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이런 이외에도 일부 영양소는 염증 반응을 악화시켜서 노화로 인한 인지 능력을 감소시켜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높여요. 기억 형성을 돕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의 이동 경로를 방해. 그러니까 기억 소자를 아예 없애버린 거야. 그냥 멍청해버리게. 전달도 못하고 전달받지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치매가 걸려요.
고지방 식사, 인간 연구를 대상한, 인간 연구를 대상으로 했어요. 성인 기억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람을 대상으로, 보통은 쥐를 대상으로 연구하는데 사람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치명적인 손상을 준다는 거예요. 이제 줄여야 되지 않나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고지방 식사로 손상된 뇌를 회복이 가능하다. 아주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쥐를 실험한, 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손상된 기억력 상당 부분이 회복되더라. 그러면 여기서 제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세요? 손상되기 전에 손상되지 않도록 하라. 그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이런 걸 좀 줄이라고 강조할 수밖에 없잖아요. 수없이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나쁜 지방, 포화지방의 트랜스지방, 나쁜 탄수화물, 정제된 밀가루, 빵, 떡, 그 다음에 설탕을 줄이고 인공감미료, 아스파탐, 스테비오사이드, 액상과당 이런 것들을 줄이고 건강한 자연식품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뇌가 손상된 곳, 뇌 손상된 부분을 복구하고 뇌 기억력을 향상시켜야 치매를 예방하고 기억력을 되찾고 건강하게 맑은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여기서 건강한 자연식품 섭취라 규칙적으로 늘 강조하는 거예요. 건강한 자연식품이라는 게 뭐예요? 생식이야, 생식. 생채식, 자연식, 발효식품이에요. 조리를 최소한 식품이에요. 그래야 머리가 맑아져요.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음식이 뇌 기능을 손상시키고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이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이런 음식은 뇌 기능을 손상시키고 뇌 기능을 향상시킨다. 자연식품이 뇌 기능을 향상시킨다. 음식으로 해서 뇌 기능이 망가지고 자연식으로 해서 뇌 기능이 좋아진다. 인공감미료, 고당지수식품, 뇌 기능과 호르몬의 악영향을 미쳐. 즉 이 두 가지 기능을 총괄하는 게 우리 동양의학에선 콩팥이 콩팥. 콩팥 기능이 좋아지려면 단맛을 줄이고 짠맛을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서양의학적 과학적인 결과나 동양의학적으로 설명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쓰달차싱을 줄이고 맵고 짜게 먹어야 뇌 기능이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식습관 보면 다양한 질병 발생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서 얘기했지만 삼십 년도 안 된 서구식 식습관이 들어오면서 다양한 질병, 생활습관병, 과거 육십 세 넘어서 생기던 질병들이 지금은 이십, 삼십, 남녀노소 관계없이 이십, 삼십 대 그냥 막 생겨요. 그래서 오십 대면 생활습관병이라고 했어요. 생활습관이 잘못됐다 이 말이야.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잘못됐다 이 말이야. 그래서 맑은 정신, 밝은 세상을 보면서 살려면 식습관을 개선하는 거예요. 생식, 생채식, 자연식, 조리를 최소한 음식.
발효 음식, 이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것이 맑은 정신으로 살아가는 가장 으뜸인 식습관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인들은 동양인의, 동양인 체질에 맞게 먹어야 돼요. 밥, 된장찌개, 김장김치, 그냥 몇 개 그냥 장아찌. 이게 최고입니다. 아시겠어요? 아, 서구식 식단을 줄이고 동양식 식단을 자주 먹음으로써 뇌 기능을 보강하자, 활성화시키자, 보호하자. 우리나라 치매 환자를 보면 아이고 큰일 났다, 이 얘기가 퍼떡 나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팔백십삼만 명이래요. 이천이십 년 기준. 아, 이천이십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이 팔백십삼만 명이래요. 그런데 치매 환자가 팔십사만 명이래요. 그리고 경도인지장애 환자가 백팔십사만 육천구십삼이에요. 이 치매 환자와 경도인지장애, 이 경도인지장애 얼마 있으면 치매예요. 합하면 이백육십팔만 명이에요. 이백육십팔만 명, 이백, 예, 이백육십팔만 명이에요. 그러면 팔백십삼만 명에 이백육십팔만 명이 이 치매, 치매 또는 치매 전 단계에 있으면 삼분의 일, 세 명 중 한 명은 치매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고 큰일 났다는 거예요. 치매 안 걸리고 살아가는 것은 생식 먹는 사람, 자연식 먹는 사람, 짜게 먹는 사람, 발효음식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치매 없이 살아가. 그래서 아이고 큰일 났다는 거예요. 지금 서구식 식단 다 좋아하잖아. 매 사 먹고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바쁘다는 핑계로 뭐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들, 청량음료 이런 거 다 좋아하잖아. 피자에다 목구멍이 껄껄하니까 그냥 그 뭐야, 그 뭐지? 콜라 쫙 먹어봐. 얼마나 맛있어. 그런 음식 먹으면 이 치매는 이십 년 전부터 온 거야. 오십 세 치매 걸린 사람, 육십 세 치매 걸린 사람 엄청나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육십오 세 이상이 지금 이백육십팔만 명이에요. 아이고 큰일 났다. 지금부터 줄여야 됩니다. 벌써부터 줄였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큰일 났다. 반성하면서 맑은 정신으로 살아갑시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